에스겔서 11장은 예루살렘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그 장면이고, 주님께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그 환상을 에스겔이 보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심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에스겔서 선지서는 사실 보기가 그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으면, 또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 선지서를 보게 되게 되면은 죄에 대한 우리가 경각심을 갖게 되는 것인데, 심판에 대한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가 힘들어요. 계속 그 말씀이 우리가 읽게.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본심은 늘 그 심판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희망의 말씀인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축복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보여주신 사랑의 그 말씀이 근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11장도 이제 마찬가지인 것이죠. 심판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구원의 말씀이 본질에 깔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에스겔이 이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중에 하나님의 영이 그게 들려 올려져 가지고 이제 성전 동쪽으로 이제 그 동문 쪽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 동문 입구에 보게 되니까 25명이 이제 서 있어요. 그 25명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에게 종교 지도자들, 또 지도자들을 그 상징하는 핵심 그런 지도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이 이제 보면은 아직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않으며 이 성읍은 가마솥이고 우리는 그 속에 담겨 있는 고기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 환상이 이 가마솥과 고기에 대한 이 비유인데, 이것을 이제 잘 살펴봐야 되는 것인데, 가마솥과 이 고기의 비유가 뜻이, 고기의 비유의 뜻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 가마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고 있는 성읍, 예루살렘을 상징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읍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고, 그리고 고기는 그 안에 담겨 있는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여기 써 있어요. 가마솥이 귀한 것인지 고기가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가마솥이 아무리 귀하고 가마솥이 금으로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고기가 썩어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제 그것을 잘 생각하고 이제 봐야 되는 것이죠. 가마솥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보호하는 그 예루살렘 성읍을 이제 비유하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가마솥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고기거든. 고기가 썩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고기가 좋으면은 그것이 질그릇에, 뭐 투기 그릇에, 투박한 질그릇에 담겨 있다 한들 그것이 무슨 뭐 상관이 있겠어요.
근데 이 핵심 종교 지도자들은 뭐냐면은 가마솥이 중요하다 그러는 거예요. 가마솥이. 왜냐하면 그 가마솥이 자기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을 또 예루살렘 성읍을 차지를 했거든. 사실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 가르쳐가지고 또 잘못 갔기 때문에 백성들도 잘못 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계속 돌아오라고 했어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이 지도자들 중에 하나는 그 선지자 하나냐 선지자라고 있었잖아. 예루살렘 이스라엘 망하지 않냐고 잡혀가도 2년 만에 3년 만이면 돌아온다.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던 자들이야. 너희는 하나님께 소망을 가져라. 소망을 갖는 건 좋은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은 너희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렇지만 너희들이 범한 죄들 때문에 70년의 기간이 그 한동안의 기간이 차야 된다. 지금은 너희들이 항복하고 순복할 때다. 이것을 분명하게 선포를 했는데 예레미야 말, 그 예레미야 선지자 우리 계속 봤었잖아요. 끝까지 돌아오지 않은 것이잖아요. 에스겔 때도 마찬가지고 결국 에스겔 때는 망해가지고 이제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잘못했고 이 백성들도 거기에 따라가지고 편한 대로 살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거야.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됐는데 이 지도자들 중에 한 명이 있거든요. 25명 중에 그 중에 그 가족들도 있고. 그래서 그들이 잘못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가기도 했는데 안 잡혀가고 남은 자들이 있어. 그 남은 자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권력을 잡고 성전에 있는 것들도 자기들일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만 갖고 있으면 뭐해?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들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유가 완전히 이제는 변질이 되었어요. 어떤 비유가 변질이 되는데 3절 보십시오. 3절 보시면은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이가 된다 하나니. 이 비유는 원래 안에 있는 고이가 중요한 것인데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성읍이 예루살렘 성읍과 성전이 중요하다고 한 것으로 내용을 바꾸어 버린 거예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포로로 안 잡혀갔거든. 그냥 남아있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이제 여호와께 떠난 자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들이 성읍에 남아있고 성전도 이제 자기들이 갖고 있으니까는 하나님도 성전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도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모든 예루살렘 성읍도 자기들이 이제 차지하고 있으니까 권력도 우리 것이고 성전도 우리가 갖고 있으니까는 하나님도 우리 편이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간 자들을 향해서 15절 보세요. 15절 보시면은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남아있는 자들이 포로된 잡혀간 자들에게 너희들은 잡혀갔으니까 이제 멀리 떠나가. 이 땅은 우리가 잡아있으니까 우리가 기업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서 얘기를 한다는 거야. 자기들의 잘못으로 어쨌든 조상들도 또 자기들도 잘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잡혀간 자들을 위해서 형제 자매들이 잡혀간 거잖아. 그러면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해야 되는데 그런 것은 없고 이제 너희는 잡혀갔으니까는 하나님의 기업에서 떠나가. 이제 성전과 예루살렘은 우리 것이 되었어 라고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이 남아있으니까 우리가 성전은 자기들이 또 지키고 있으니까 예루살렘에도 자기들이 살고 있으니까는 하나님이 또 자기 편이다, 우리 편이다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떠나갔으니까 이제는 계속 떠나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자기 편에 있다는 것이죠. 이 땅은 이제 우리의 소유가 되었다. 예루살렘 성전도 우리 것이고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도 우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에도 똑같이 그런 거예요. 이 교회가 건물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교회 건물이 되고 사람 수만 많아지는 것이 좋게 되게 되면은 그것이 다가 단 줄 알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랬죠. 수많은 헌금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교회가 자기 것으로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을 요즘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이 중요한지, 하나님의 성전 교회 안에 있는 백성들의 마음 상태가 깨끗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 그 보기가 중요한 것입니다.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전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은 그 성전에 하나님이 안 계신데 그 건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것이고 자기들은 성전을 지금 건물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예루살렘 또 성읍도 자기들이 또 관할하고 있으니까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인간의 이 교만이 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지도 모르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힘과 권력을 잡았으니 이 세상은 내 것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를, 이 성전을 자기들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힘과 권력을 갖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허망한 결과인가? 13절 보십시오. 13절 보시면은 이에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그쪽에 남은 자들이잖아요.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그렇게 된 거예요. 이 블라댜가 이게 바로 이 권력자 중에 한 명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자들 다 이제 죽이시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 예루살렘의 지도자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예언을 할 때 에스겔이 그 지도자들이 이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간지 않아서. 그들이 한 일은 뭐예요? 자기들이 권력을 갖고 힘을 갖고 그것을 자랑한 것밖에 없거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잡혀가고 된 것, 여기에 대해서 회개하고 통회하고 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치신 것이죠. 이게 얼마나. 그래서 그 심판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10절, 11절 보세요. 10절, 11절, 9절, 10절부터 보면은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이스라엘 변경은 국경에서라는 뜻인 거예요. 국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국경에서 심판하겠다는 것은 이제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이 떠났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마솥에 담긴 고기는 새로 권력을 잡은 게 자들이 아니라 그 바로 권력을 잡은 자들이 죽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잘못으로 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그 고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인데 원래 그들이 권력을 잡은 자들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것이잖아. 쳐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결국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에서 살던 그 권력을 잡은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끌려 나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이 어쨌든 이 어떤 평가도 어떤 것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뭐 잡혀간 자들이나 그곳에 남아있는 자들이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예.
원래 예루살렘 성전도 그렇고 성읍도 그렇고 그곳에 있으면 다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백성들, 잡혀간 자들도 그렇고 남아있는 자들도 그렇고 애초에는 그랬잖아. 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잖아. 결국은 너희들이 성전 그곳에 있어봐야 또 예루살렘 그 성읍에 있어봐야 하나님께서 원래 보호해 주시는 그런 가마솥인데 거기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끌어내시겠다는 거야. 가마솥에서. 보호가, 하나님의 보호가 보호막이 사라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 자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나와하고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는데 우리 모두는 다 종에 불과한 거예요. 뭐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니죠. 그건 자기들의 욕심으로 살아가는 그것이죠. 그래서 그 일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울이 하나님께서 겸손할 때 왕으로 세우셨어. 근데 그가 교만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꺾으셨죠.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된 거예요. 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자가 되었는가? 어쨌든 실수할 때도 있었지만 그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만을 붙들었거든. 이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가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실수 다 할 수 있고 우리가 그렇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살아갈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복에 대한 것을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포로된 자들을 향해서 15절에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렇게 큰 소리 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포로로 되어간 자들에게 일시적으로 그들의 성소가 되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6절 보세요. 16절 보시면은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잡혀간 곳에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생각될 거냐. 성전에서 떠났으니까 그들은 잡혀가서 포로되어 있으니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권력자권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들은 너희들 하나님 성전에서 떠나갖고 포로 잡혀갔으니까 너희들 이제 여호와에게서 떠나가 이렇게 저주를 하고 자기들이 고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쫓아낸 자들이 고기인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것이고 내가 그들이 여러 나라에 가 있지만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 있지만 내가 그곳에서 그들의 성소가 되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실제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포로된 자들이 기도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그곳에서부터 바벨론에서 포로된 자들이 나중에 이스라엘에 돌아오면서부터 성전이 없어지자 그곳에서 바벨론에서 모여가지고 예배드리고 했던 것이 회당의 이 교회 기초가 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성소가 그렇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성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차지한 그 교만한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성전을 잃고 슬퍼하고 포로된 그들이 그 흩어진 곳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했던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는 것인가? 19절 보세요. 19절 보시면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그곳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바라보고 하는 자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어떤 마음의 한 마음이 그들이 모두가 하나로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알게 하고 새 영을 주고 새로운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을 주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을 심어주신다는 것이죠. 돌 같은 마음들, 그들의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430년 동안 이집트에 살면서 노예로 살았잖아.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고 그냥 하나님께 부르짖기는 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어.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불러내주셨고 노예로 살던 오합지졸이었잖아요. 오합지졸. 그런데 광야를 거치면서 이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서 군사로 변해가는, 하나님의 군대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부터는 정복전쟁을 하는 군사로, 군대로 변화가 되는 것이죠. 광야 40년 동안 이들이 훈련을 받은 거야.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는 자들, 이들이 하나님께 훈련을 받아서 하나님의 군대로, 군사로 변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정복전쟁 때는 공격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정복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광야 40년 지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거치면서 다시 그들의 굳어진 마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되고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는 백성들로 변화시켜 주는 것이고 훈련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된 그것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고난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다. 자기 욕심과 자아들, 고집들 이런 것 내려놓고 그것이 자기를 마음이 완악하고 고집스러운 것을 마음이 굳은 것이거든. 자기 욕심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변해가는 것, 내 고집을 내려놓고 그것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드러운 마음으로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옥토가 되는 것이죠. 말씀을 받아들여서 변화되는 부드러운 마음. 옥토가 부드러운 것이잖아요. 딱딱한 그 마음에는 말씀의 씨가 뿌려도 자랄 수가 없잖아요. 부드러운 마음 옥토로 돼야지 열매가 맺는 거예요. 자라서. 그래서 광야는, 이 고난은 바로 학교인 것이죠. 하나님을 배우는 학교인 거예요. 어려운 일들. 그러니까 어려운 일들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 때 그 고난이 축복이 되는 것이지, 그 고난 속에서 더 튕겨져 나가면 오히려 그것이 그들의 불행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결단하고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모두가 이게 버리는 그것이 되어야 될 것이요. 되어야 됩니다. 18절 보세요. 자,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 것이라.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 우상들, 하나님 외에 섬기는 것들 다 버리게 제하게 될 것이죠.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버려야 된다. 이게 버리고 힘든 것이 왜 그런 것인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버려야 되는데 그것 참 쉽지가 않아. 왜? 인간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대부분 인간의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들, 쾌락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이런 것들이거든. 그것을 버리기가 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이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 이런 것을 버려야 되는 것인데, 그걸 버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죠. 20절 보십시오. 내 율례를 따르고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약속이거든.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여호와라는 그 이름에 담겨진 뜻이라 그랬잖아요. 엘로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인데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는 것. 이 관계가, 언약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의 갈 길을 하나님의 복 계획대로 축복된 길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관계가 이루어지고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거든. 나와 관계가 있는 하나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약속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우리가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잡혀간 자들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와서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돌아오는 자들, 그들 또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고 있는 자들, 이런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그 자들이 누군가? 우리가 이게 에스겔서 지난번에 봤지만 에스겔서 9장 한번 보세요. 에스겔서 9장 보시면은 9장 4절 보십시오. 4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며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러니까 탄식하며 우는 자, 탄식하며 우는 자가 누구예요? 그들의 그 잘못을 놓고서 회개하고, 우리가 잘못해서 이렇게 나라가 망하게 되었고 포로 잡혀가게 되었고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 우리의 잘못입니다 라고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탄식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께 구원받는 자들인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과 심판은 뭔가 죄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탄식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이렇게 나오는 자들이 구원받는 자들이고 그렇지 못한 자들이 심판받는 자들이에요. 분명하게 구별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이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 떠나신다고 말씀하신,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계셔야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죠. 거룩한 성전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야지. 하나님이 안 계신 곳에 무슨 성전인 것이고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죠. 자, 오늘 본문 22절부터 보세요. 22절. 그때 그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물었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갈대아에 사로잡힌, 갈대아가 바벨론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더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예루살렘 동쪽에서부터 떠나서 예루살렘에서 떠나가지고 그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 있는 자들 중에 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옮겨가신 것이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환상 자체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바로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의 그 동쪽 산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기도하고 있던 감람산, 그것을 이제 가리키는 것인데, 이게 무슨 얘기인가? 우리가 이 건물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교회 물론 교인들이 믿는 자들이 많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 나타내는 거 좋은 것이죠. 근데 숫자만 많으면 뭐예요? 그 한 분 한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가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과 저 모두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움직이는 성전이거든. 걸어다니는 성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지 성전이 되는 거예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성도가 있어야지 그것이 바로 성전인 것이고 그분이 바로 성전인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부흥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가득해야 된다는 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교인들이 100만 명이고 수백만 명이고 많으면 뭐예요? 교인 숫자만 많으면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떠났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고기가 좋아야 뭐 가마솥도 좋은 것이 이게 오는 것이죠. 거룩한 성도가 있어야지 거룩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좋은 성도가 있을 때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전을 아무리 크게 짓고 교회를 아무리 크게 짓고 뭐 사람들 많이 있다 할지라도 아, 큰 교회고 좋고 아무리 뭐 겉모양만 좋으면 뭐래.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돼야지 그것이 좋은 교회가 된다는 것 분명하게 기억하십시오. 우리 베들레헴 성도들 모두들은 하나님의 정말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서 긍휼하게 여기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된 그 영광이 나타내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그런 인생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주님 앞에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영으로 충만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해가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정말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복된 인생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의 영이 가득한 성령 충만한 인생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욕심을 버리고 자아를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이 돼서 말씀의 씨가 떨어지게 될 때 그 씨가 자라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이런 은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 모두가 하나님 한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렇게 좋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좋은 거룩한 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베들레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런 아버지 은혜로운 또 복된 인생들 또 그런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는 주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우리 베들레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길 소망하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